10만 동 5,000원이야? 와, 쌀국수 3개가 5,000원. 와, 쌀국수 3개가 5,000원. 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하노이 현지 시장에서 막 시켜서 막 먹어볼 겁니다.
막 먹자.
엄청 그냥 졸라게 시키는 거야. 근데 과연 얼마가 나올지. 셋이 왔는데 뭐 10개, 7개 뭐 이렇게 막 시켜보자고.
막 먹자.
막 먹자. 원, 분짜.
잠시 후.
아, 너무 맛있네 진짜. 현지 맛이네, 현지 맛.
아, 근데 이렇게 많이 주고 남나 모르겠어요. 이거, 야, 한국에서 이 정도 시키면 일단 벌써 한 4, 5만 원 나와. 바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 10만 동 5,000원이야? 와, 쌀국수 3개가 5,000원. 원. 근데 몇 개 더 시켰습니다. 여기서 3개가 더 나와요. 자, 컨텐츠를 진행 중에 잘 못 먹거든요. 그래서 빨리 계산을 먼저 하고 나머지를 먹을 건데요. 이렇게 저희가 한 7개 정도 시켰어요. 빵하고 뭐 이렇게 7개 정도 시켰는데 토탈 금액이 일단 쌀국수하고 요 빵튀김은 5,500원이고요. 나머지 요리들 뭐 돼지갈비 뭐 이런 거 다 합치면은 12,000원 정도 하거든요. 토탈 17,000원에 저희가 이걸 먹고 있습니다.
2만 원도 안 되네요. 네.
7개 메뉴인데 한국에서 이 정도 시키면은 적어도 10만원 나오거든요. 예. 진짜 싼 데 가도 한 7만원, 6만원은 나와요. 근데 17,000원에 이 모든 요리를 저희가 먹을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이제 가격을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저희는 맛있게 먹죠. 이제 먹읍시다 이제. 아.